이게 큰일이네 이거. 돈이 많아가지고 이거. 어? 돈 엄청 많은데? 이천 원. 자, 이건 또 뭡니까? 이게 뭐예요?
오늘
거실, 주방, 이 층. 이거 뭐예요?
부루마블 현실판을 찍을 겁니다요.
돈 주고 내 땅을 산다는 얘기예요?
네, 오늘 어, 그 뭐지?
예.
통행료 하루 살기.
예. 어, 이거 재밌겠는데?
재밌다고요? 통행료는 천 원이고요, 무조건.
예.
여기에 봉투 네 개가 있어요.
예.
하나씩 고를 겁니다. 먼저 너희 둘 먼저.
예.
자, 나린이.
에이그, 어떻게 하냐. 다린아, 이거 얼마 없는 것 같다.
왜? 왜?
딱 봐도 나린이들 얼마 없...
아빠 이거.
<laughs>
뭐라고요? 뭐라고? 아, 싫어요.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그래요, 제가 이거 할게요.
금액을 각자 공개해 주시면 됩니다.
오! 오, 엄청 많아!
저는요, 만 오천 원.
되게 많다.
와!
이쪽은요? 만 원? 그럼 다들 얼마인 거예요? 저 만 원, 나린이 만 원.
어, 저는, 어!
당신도 만 원이에요?
네?
부자다!
다 만 원이고 다린이만 만 오천 원입니다.
와, 좋겠다.
야, 부자다.
자, 이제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긴 사람이 먼저 자기 땅을 고르시면 됩니다.
예.
자, 거실은요, 경계가 애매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예.
여기 매트 선까지, 그리고 저기 안방과 여기 경계선까지
응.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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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잠깐만요.
거실이에요.
주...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어, 둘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이런. 자, 다린씨 어떤 거 먼저 할까요? 다린이가 오늘 운이 좋네.
자, 땅은요, 살 수도 있고 팔 수도 있어요.
예.
나는 내 방!
이거 내가 찾으면 어떻게 합니까? 다린이 반 이천 원.
다린이 방 이천 원 주세요.
이천 원 주세요.
은행에다 이천 원 주세요. 다린이 이천 원 여기.
이천 원.
다린이 땅 이제 다린이 방을 지나가는 사람한테 무조건 천 원을 받으면 됩니다.
자, 자, 나린씨.
자, 나린이.
주방하면 알았어.
자, 편집돼요. 빨리 고르세요.
여기 여기.
나린이만 이천 원 주세요.
다린이 방. <laughs>
자, 일단 이렇게 됐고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싸!
아!
자, 지금 다들 식사를 안 했단 말이에요.
어디?
<laughs> 식사를 해야 돼.
<laughs>
일단 주방 들어갑니다. 주방. 만 원인데 삼천 원 거실로 가겠습니다. 예?
아, 좋겠다.
자, 그러면은 그런 게 어딨죠?
거실, 나 거실. 구천 원.
진짜요?
네.
이게 거실이 이게, 이게 머리 싸움이거든요.
나 거실.
자, 시작! 시작!
밥 안 먹으면 안 돼?
왜 밥을 안 먹어요?
아! 좋은 방법!
뭐야?
효리님이 밥을 해요.
싫어요.
일단은 네, 천 원 드릴게요.
천 원 주세요. 천 원 주시고, 예?
어, 이거 내가 밥도 하고 돈도 뭐냐?
뭐긴 뭐예요. 다 이렇게 사는 거지.
저 일단 거지 됐습니다. <laughs> 자, 밥을 하는 동안 토니님은 계속 저랑 같이 계셔야 돼요.
어, 당연하죠.
아시죠? 어디 가기만 해봐.
알죠. 어딜 가요?
저기 지금 엄마랑 아빠랑 싸우고 있는 목소리잖아요. 제발 조용히. 이거 이름이 자이언트 펜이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오늘의 메뉴는 뭔가요?
잡채.
어, 잡채인가요?
네.
아, 잡채밥 먹나요?
저기요. 분, 분량이 너무 길어질 것 같으니까 조용히 하고 그냥 앉아 계세요.
잡채밥? 예.
촬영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래, 그래, 알겠습니다. 예, 저야 편하죠, 그러면.
밥 다 차리고 찍어주세요.
그래요. 어, 그래, 알았어요. 아.
자, 오늘은 다 같이 먹는 잡채밥입니다.
오, 잡채밥.
다 같이 먹어요, 여기다가.
맛있겠다, 맛있, 맛있겠다, 맛있겠다.
나다리!
얘들아! 밥 먹어! 다 오세요.
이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식사 안 하세요?
밥 안 먹을 거야?
나도 갖다 줘.
뭘 갖다 줘? 안 갖다 줄 건데? 자, 천 원.
자, 천 원 주고 이제 오시면 됩니다. 이리 오세요.
자, 이거 웰컴 드링크.
어, 고마워요. 엄마 거 천 원, 아빠 거 천 원.
자, 자, 웰컴 드링크예요. 맛있게 드세요. 자, 어, 와.
자, 자, 맛있는 잡채밥.
와, 근데 솔직히 이거 인간 부루마블이 재밌다.
예.
재밌지? 되게 재밌지?
아, 돈 많이 벌어가지고 이거 밥 안 먹어도 되겠어. 응?
김칫국.
어. 음!
어휴, 잘 먹네.
음!
<laughs>
어,
자, 이제 밥을 다 먹었지요?
좀.
땅을 사시겠습니까?
아, 어, 당연히, 아, 사야지.
어, 당연히 사야죠.
뭐 살 건데?
난 안방. 난 화장실.
안방?
난 화장실.
화장실?
됐고!
여기 거실 화장실.
거실 화장실?
됐고!
네.
가위바위보 합시다. 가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또, 또, 아까랑 똑같아.
아, 이거 뭡니까?
우리 바본가 봐.
가이, 가이.
어디?
자, 어떤 거 사요?
아, 나 안방.
안방!
안방.
나, 왜, 보고 오시게요?
안방.
가도 돼요, 거실. 가도 돼요.
안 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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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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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갔어! 천 원 주세요.
잠깐만, 나 여기 있어도 되지? 천 원 주면은.
어, 거기 있어도 되지. 난 내 땅이니까.
그리고 안방 얼마예요?
어, 고마워.
잠깐만, 잠깐만.
안방!
얼마예요?
안방 이천 원. 자, 거스름돈. 자, 여기 있고요. 안방, 안방 이제 네 거네. 잘 가. 누구지? 나, 나리 그 다음에 어디 살 거야?
아저씨!
화장실 간다.
화장실!
화장실 얼마입니까?
아, 화장실 오, 오천 원! 오, 머리 잘 쓰는데. 곧 있으면 다들 양치하러 가야 되거든. <laughs> 곧 있으면 다들 양치하러 가야 되거든.
저 원래 양치 안 해요.
뭐 양치 안 해. 뭐 거짓말 하지 마요.
저 양치 안 해요. 양치 안 해요, 저.
나리 일로 와.
자.
자, 나린이 화장실 <laughs> 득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먼저 고르세요.
어, 뒷베란다.
뒷베란다요?
네.
여기요?
네.
여길 왜요? 아, 뒷베란다 샀잖아요.
어, 나 샀네!
예. 일단, 일단 삼천 원 주세요.
야! 아빠 삼천 원, 엄마 삼천 원 주세요. 아, 뒷베란다 내 거구나!
삼천 원 주세요. 어, 삼천 원 주세요.
삼천 원 입금. 오케이, 뒷베란다 내 거. 안방 화장실, 놀이방, 현관 이 층.
예. 자, 그럼 이 층 하겠습니다.
이 층? 아우, 예, 알겠습니다. 이 층. 저기요! 양치 하려면 여기 지나가셔야 합니다.
자, 알겠습니다. 통행료.
천 원.
자, 아, 나 참.
나린이 아빠 화장실 쓰네. 나린이 화장실. <laughs> 너도 치카 해야죠. 치카 안 한다고? 토니님! 얘 치카 안 한대요!
예. 아, 해야죠. 치카파 오세요. 안 돼요.
빨리 와. 엄마한테 통행료. 아싸, 에바 거실이 제일 좋아. 자, 거실 지나야 돼. 엄마한테 천 원, 누나한테 천 원. 자, 여기요.
땅 팔아도 돼?
내 땅 팔아도 돼요. 아, 저도 치카를 해야 하기 때문에 나린이한테 통행료 천 원을 줍니다.
자,
자, 치카. 우리 이렇게
치카 치카 해야 돼. 치카 치카.
넷이 다 모여서 치카한 적 있나? 한 번도 없지? 되게 웃긴다. 자, 여러분 양치 다 했는데요. 지금 아무도 나갈 생각을 안 해. 저기요, 안 나가세요? 저는 나가도 되잖아요.
아니야, 나가지 말자.
나는 내 땅이니까 거실이.
아니야.
아,
저는 나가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합시다.
예,
나는 이게 마지막 한 명 남을 때까지 하려고 그랬거든요. 다 파산시키고.
예, 예,
근데 통행료를 천 원씩만 내니까 너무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통행료를 삼천 원으로 올리고 마지막 한 사람이 남을 때까지 할 건데
안.
예,
삼천 원 좀 비싸니까 중간 미션을 한번 합시다.
예,
중간 미션은 성공하신 분에게는 삼천 원을 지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미션은 유튜버 사진을 제가 눈만 보여드릴 거예요.
예, 예, 예,
나 그거 먼저 맞추기야?
네, 아니요, 그분이 누군지 한 명씩 맞춰주시면 됩니다.
예,
네.
그리고 오늘 파산한 사람은 쇼파 감옥에서 절대 못 내려오십니다.
예, 예.
누워도 되잖아.
그래, 알았어요.
네.
자, 보시죠. 그 사이 나는 여기 앉아있어요. 누가, 와, 이거 너무하는 거
마리아 삼촌.
어?
아니야?
마리아 삼촌.
마리아 삼촌?
응.
확실해?
응,
확실해요?
아니야.
오케이, 잠깐 기다려봐요. <laughs>
아니야. 마리아 삼촌 아니야.
<laughs>
엄마. 아이고, 어리네.
누군데? 누군데?
왜 날 봐?
어리죠?
웃지 마세요. 질문 안 받습니다.
국민이!
국민이 확실하세요?
비켜보세요.
국민이.
와, 맞다! 맞다, 맞다!
어? 응?
어?
어?
어? <laughs> 저?
어, 마리아 삼촌.
아, 마리아 삼촌 같아요?
빨리 해봐.
잠깐만요. 기다리세요.
뭐예요? 누구예요? 아, 아빠!
자, 얼마 있으세요?
저요?
네.
아이고, 저 칠천 원.
어, 왜 이렇게 많아, 돈? 칠천 원? 다린이 사천 원.
자,
자, 나린이 삼천 원.
나, 나
아, 다들 통행료 내실 돈은 있으시네요.
자, 토깽씨 얼마인가요?
아, 저요?
얼마요?
저 이천 원 있는데 우리 지금 통행료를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씩 받아서 구천 원 받겠죠, 또?
예.
나오실, 나오실 거 아니에요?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요 시점에서
네.
엄마만 좋으려고.
통행료를 갑자기 삼천 원 올리는 건 무슨 경우예요? 이 시점에서?
엄마만 좋으려고. 응, 엄마만 좋으려고.
그거 봐요, 지금.
응.
여기까지만 천 원 할게요.
천 원.
저 천 원.
엄마, 나 팔게.
뭘 팔아요, 갑자기?
내 집.
집을 팔아?
뭘 아직 돈 있잖아요.
돈 있잖아요, 아직.
널 팔 거야, 그냥.
야, 되게 편해 보인다.
왜요?
네?
저, 저희 여기서 안 갈 거예요. 저 여기서 살 냈잖아요.
통행료 냈잖아요. 통행료 냈잖아요.
냈잖아요.
아무데도 안 갈 지금 작정들이신 거죠, 셋 다.
그죠, 그죠?
우리 룰렛 돌립시다.
설투입니다.
강제적으로 해야 돼요. 빈 땅에 걸리시면 가서 사도 되고 안 사도 되고, 주인이 있는 땅은 돈을 당연히 통행료를 삼천 원을 거고요.
그럼요, 그럼요. 당연하죠.
돌리세요. 아, 네 방, 네 방으로 가세요.
잠깐만요.
왜요?
봐봐요.
안방이에요, 안방.
안방 가세요.
다린이 거잖아, 안방.
예, 뭐 상관없어요.
잘 가, 안녕.
예.
자, 나야, 나, 나.
자, 예.
주방.
출발! 삼천 원! 들어가신 김에요. 물 한 잔 드세요.
엄마, 빵 아니야?
드세요.
아니요, 엄마 이천 원 남았어.
드세요. 삼천 원. 저 하겠습니다.
네.
시작.
꼭! 놀이방, 놀이방, 놀이방!
아!
놀이방!
살 거야?
사야죠. 당연히 사야죠. 놀이방 얼마죠?
근데 놀이방 안
천 원.
예?
가는데?
천 원, 천 원.
놀이방 천 원이요?
네.
자, 삼천 원 받은 것 중에, 자, 여기 있습니다.
근데 놀이방 안
아, 은행에 천 원 갑니다.
자, 나린씨 눌러주세요.
가.
뒷베란다예요. 잠깐만요.
베란다 천 원.
일단은 삼천 원 주세요.
왜요?
주방 거쳐서 가잖아요.
아, 여기 가는구나.
삼천 원 주세요.
아니, 어, 아니,
삼천 원.
왜?
아니, 엄마가 그 뒷베란다 샀잖아.
나 안 샀는데?
여기 와봐.
아, 뒷베란다 샀잖아요.
어, 나 샀네.
예. 일단, 일단 삼천 원 주세요.
야! 아빠 삼천 원, 엄마 삼천 원 주세요. 아, 뒷베란다 내 거구나.
삼천 원 주세요. 예, 삼천 원 주세요.
사장님.
파산이네. 너 거 팔아요, 빨리.
팔아요.
화장실만 팔면 돼, 나린아.
어, 알았어.
오천 원.
화장실만. 자, 나린이 오천 원 받고 엄마, 엄마 천 원 더 주고 아빠도 삼천 원 주세요, 빨리.
자,
아빠 씨.
아빠 싫어? 아빠.
주세요. 어쩔 수 없어요. 자, 이제 저는 일단 제 위치로 가겠습니다.
자, 베란다 가세요. 저 뒷베란다 가세요, 나린이.
예.
토니님 먼저 돌리세요.
누르겠습니다.
뒷베란다. 아!
아!
뒷베란다.
여기 거실 삼천 원과 제 뒷베란다니까 총 육천 원을 저에게 주시면 되겠습니다. 뒷베란다. 동지 생겼네.
뒷베란다로 왔습니다.
아, 공기 생겼.
뒷베란다로. 자, 자, 누르세요. 현관.
상관 아무도 없어.
현관 아무도 없어요.
없는데 주방 통과하고 거실 통과하셔야 돼.
없어요. 자, 일단은요, 저는 요 뒷베란다에서 제 땅으로 왔습니다. 자, 삼천 원 주세요, 먼저.
나린이 육천 원.
돈 없어요?
화장실.
잠깐만, 이거 천 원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나린이 방 팔아야지 이천 원.
자, 이천 원 주십시오.
네.
이게 나린이 방 판 돈 이천 원이죠.
네.
그럼 나린이 땅 그럼 뭐 가지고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파산이에요.
자, 일단 이 삼천 원은 먼저 일단 여기를 주방을 통과해야 되기 때문에 삼천 원 통행비는 일단 제가 받겠습니다.
네?
지나가고선 돈 다 써서 파산이 된 건데 거실까지 안 가고서.
그러네.
자, 됐습니다. 이제 자, 가십시오.
그러네.
나는
자유의 몸이 됐어.
자, 이거 봐라.
저 돌립니다.
잠깐만요. 제가 제가 찍어드릴게요.
내 땅인데?
됐어, 됐어. 뒷베란다, 뒷베란다. 삼천 원 주세요. 파는 게 낫겠다, 그냥 차라리.
이천 원 거슬러 줘 빨리.
예? 이게 큰일이네, 이거. 돈이 많아가지고 이거. 어?
<laughs>
돈 엄청 많은데? 이천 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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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뒷베란다 가기 전에 일단 다린씨 먼저 돌리시라고 하세요.
네. 돌려라. 달인 방.
빵!
일로 오세요. 삼천 원 내고, 삼천 원 내고.
일단 저한테 삼천 원을 주세요. 삼천 원밖에 없었죠?
아, 땅 팔아야죠, 또.
네, 땅 팔아야죠. 일로 오세요. 나오세요. 거실은 됐어요. 거실은 돈 냈으니까. 안방 이천 원, 다린이 방 이천 원, 사천 원 받으세요. 자, 다린이 방도 이제 하나도 없습니다.
자, 이제 여기가 지금 뭐냐면은 다린씨, 토깽씨 가운데 내가 있어. 일단은 나는 무조건 돈을 벌고 가는 거예요. 자, 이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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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층 제 땅인 거 알죠?
이 층 혼자 가서 뭐하냐? <laughs> 에?
이층 제 땅인 거 알죠? 자, 그럼 이 층 하겠습니다.
이 층? 아우, 예, 알겠습니다. 이 층.
육천 원, 육천 원.
<laughs>
자, 사천 원 여기 있습니다. 사천 원. 먼저 돌리세요. 누르세요. 천 원.
안방, 나린이 방, 야, 천 원 줘.
됐어요. 자, 자, 천 원 주세요. 천 원 주세요.
쇼파로 가세요. 그리고 쇼파 이거 들고 가세요.
아, 그리고 쇼파로 가. 천 원 주세요.
들고 들고.
천 원 주세요.
토니님, 이게 너무 길어지잖아요 지금.
예. 그렇죠.
그래서 우리 얼마씩 있는지 일단 보고.
예. 전 여기 딱 이렇게 있어요. 만 삼천 원.
구천 원 있네.
구천 원.
우리 저기 불쌍한 두 명 <laughs> 있잖아.
예.
쟤네한테 줄까?
그래요. 자, 용돈으로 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치세요. 예?
감사합니다.
안 한다?
감사합니다 해야죠.
<laughs> 도리 여러분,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내일도 놀자.
안녕.